안녕하세요, 키미입니다. 오늘은 믹서기, 다지기, 글라인더가 모두 되고 디자인까지 예쁜 단미의 믹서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4중 칼날로 간단하게 과일이나 채소 주스를 만들 수 있는 블렌더로 사과 당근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사과와 당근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고 물 한 컵과 스테비아를 넣어주고 갈아주면 빠르고 간단하게 과일 주스가 완성됩니다. 여기에 텀블러 뚜껑이 있어서 보관하기 좋고 휴대가 가능합니다. 글라인더는 분쇄용 2중 칼날이 들어있는데요. 마른 곡물, 견과류 등 분쇄를 도와줍니다. 저는 천연 조미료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다시마와 건표고, 건새우를 갈아서 국이나 나물 무칠 때 사용하면 감칠맛이 나고 건강한 맛이 나서 좋답니다. 다지기는 야채, 육류, 얼음 등 재료 손질에 좋은 다지기 전용 칼날이 들어있는데요. 볶음밥 할 때 칼로 야채 다지기 힘들 때 사용하거나 마늘 다져서 보관할 때 많이 사용해요. 1.2리터의 유리 용기로 마늘을 다질 때는 용기의 3분의 2 정도만 채워주세요. 모터 본체의 밑부분을 돌려서 열어주면 다지기 통 위에 올려서 갈아줄 수 있습니다. BPA free 친환경 유리 용기로 안정성과 내구성을 높였으며 분리세척이 가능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